트릭 처벌을 여기서 많이 나오는 말이 뭐지?
트릭 처벌.
Trick punishment 말이 되게 많이 나오지? 자, 이게 뭘까? 어쨌든 처벌이야. 그래서 이 처벌은 좋을까 안 좋을까?
안 좋아요.
안 좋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된다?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내용이 핵심. 그래서 이제 이게 40번 문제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게 요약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이걸 먼저 읽으면 이 내용을 알 수 있어. 그래서 트릭 처벌은 이 자리는 무슨 자리겠어? 주어, 목적어, 동사, 뭐 여기 뭐 들어가? 동사 자리지. 트릭 처벌은 뭐 한다? 강화한다, 낙담시킨다, 통제한다, 낙담시킨다, 강화시킨다야. 두 개로 나뉘지? 그러니까 트릭 처벌은 뭐야? 뒤에 것을 강화시키게 하게 하느냐, 아니면 뒤에 것을 discourage처럼 못하게 하느냐, 이렇게 두 개로 나뉘. 원하지 않는 행동이네. 아이의 원하지 않는 행동을 강화시키느냐 못하게 하느냐지. 그리고 그것은 의미한다, 내포한다. 부모는 집중해야 된다. 뭐에? 이 자리도 무슨 자리일까? 이 attention이라는 이 목적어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거 동사 자리야. 그런데 그냥 동사를 쓰는 게 아니라 전치사가 있으니까 동명사 이렇게 써야겠지. 그래서 부정적인 거에 대한 관심을, 부정적인 거에 대한 집중 관심을 뭐 하는 데 집중하자 그랬지. 줄이느냐 늘리느냐 이렇게 나눠져 있지. 최대화하느냐 낮추느냐. 이건 뭘까?
이끌다. 이끌리다.
그렇지. 그런 것도 있는데 이제 관심을 끌다. 그러니까 attract attention이니까 뭐야? 부정적인 거에 관심을 끄는 데 집중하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좀 이렇게 명확한 것도 있지만 좀 애매한 것도 있단 말이야. 이 단어는 이제 외웠지만 이런 데서 어떻게 쓰일까 하는 것은 좀 영어를 오래 해야지 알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뭐야? 아, 트릭 처벌 얘기가 지금 몇 번이야? 세 번, 네 번이나 나온다. 트릭 처벌은 뭐 부정적인 거, 원하지 않는 거, 부모 뭐 이런 거와 관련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지. 마지막에는 뭐 하면서? 긍정적인 행동에 보상을 하면서. 그러니까 부정적인 것도 있고 긍정적인 것도 있네. 부정적인 행동에 보상하면서. 자, 한번 봐볼게. 아이를 처벌하는 것은 효과적일지 않을지도 모른다. 뭐 때문에? 얘가 주어고 동사고 이거 목적어 아닌가? 이게 보어지? 자, call 나올 적에 이제 여러분 얘기하잖아. call A 하면 이렇게 목적어만 쓰면 이거는 누구에게 전화 걸다고 call 다음에 A, B 해가지고 A를 B로 부르다. 그러면은 얘가 목적어인데 얘는 뭐가 되지? 보어가 되는 거야. 뭐를 뭐라고 부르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what 같은 거를 이렇게 쓰고 이렇게 주어를 쓰고 이 목적어를 생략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석이 돼? 주어가 A를 B라고 부르다니까 어떻게 돼? 주어가 B라고 부르는 것 이렇게 되는 거야. A를 생략하고. 그럼 지금 이 상황도 이거야. 이걸 볼 줄 알아야 돼. 어디야? 여기 what을 썼잖아. 그러니까 이게 주어고 동사고 얘는 그럼 목적어겠어? 목적 보어겠어? 목적 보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신경학자가 trick 처벌이라고 부르는 것 때문에 애들에게 처벌 주는 게 효과적이지 않을 수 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무슨 말이지? 트릭 처벌 이거 하면 애들한테 부정적이다, 영향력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는 뭐냐? 꾸짖는 거, 나무라는 거다. 화내는 순간을 말하는 거야. 그게 꾸짖는 거지. 또는 처벌하는 순간이지. 세상에서 가장 전형적인 의미에서. 전형적인 의미라는 것은 이제 뭐 늘 있는 것이죠. 막 소리 지르고 화내고 집어 던지고 욕하고 때리고 이런 거다. 이게 꾸짖고 나무라는 거다. 이게 트릭 처벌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어. Discourage라는 말이 나오고 encourage라는 말이 서로 반대지. 이거는 뭐 하도록 권장, 이거는 뭐 하지 못하도록 낙담. 그래서 얘는 encourage나 discourage는 from을 쓰기도 하고 encourage는 이렇게 to를 쓰기도 해. 그래서 아이가 뭐 하지 못하도록 시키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아이가 뭐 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야? 뭔가를 하는 것을 못하도록 시키는 대신에 뭔가를 하는데 이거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말랬잖아. 이렇게 하는 대신에 이 트릭 처벌 이것은 그 아이들에게 그것을 하도록 한대. 하게끔 한대. 자, 예를 들어보자. 여기는 복수가 나왔는데 여기는 단수가 나왔지? 그래서 얘를 받기 때문에 이렇게 it 단수로 쓴 거야. 이걸 쓰면 they로 써야겠지. 자, 얘는 이거를 배웠다 알았다 그랬어. 뭐 할 때야? 그가 누가 때린 거야? 그가 누구야? 얘가 동생을 때렸어. 엄마가 뭐래? 얘는 누구겠어? 얘는 누구겠어? 동생이야? 얘가 알았다. 얘는 얘겠지. 얘는 동생을 때렸대. 그랬더니 엄마가 얘를 꾸짖었대. 얘는 누구겠어?
나
아니, 얘가 배웠대. 얘가 동생을 때렸더니 엄마가 얘를 꾸짖었대. 얘는 누구겠어?
나
나가 누구냐고?
저 트릭 처벌 당하는
형이겠지. 자기 여기 작은 동생이라고 그랬잖아. 동생을 때렸더니 엄마가 그를 뭐랬다. 그는 형이겠지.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외롭게 느낀 아이에게, 자, 이렇게 동명사를 썼네. 이건 무슨 뜻이지? 꾸짖다에 이렇게 ing 썼으니까 뭐야? 꾸짖음을 당하는 것은 이렇게 돼. 자, 꾸짖음을 당하는 것은 뭐보다 뭐하대? 좀 특이하네. 자, 저게 무슨 말일까?
눈에 띄지 않는 것.
눈에 띄지 않는 것보다 훨씬 더 좋다. 그게 무슨 말이야, 이게?
관심을 받고
그렇지. 그런 얘기가 되는 거야. 얘는 누구겠어?
관심. 그 형.
동생이야? 형이야? 형이지. 형이 자꾸 동생을 패는 거야. 왜? 엄마가, 아빠가 항상 동생만 신경 써주는 거야.
동생만 신경
이 새끼 하면서 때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다음부터 어떻게? 때리지 마, 동생. 맛있는 거 사줄게. 이렇게 관심을 갖는 거야. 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꾸짖음을 당하고 혼나는 것은 관심을 안 받고 눈에 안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좋더라. 그래서 그는 누구야? 형, 동생. 형은 계속 동생을 패는 거야. 집에 가서 써먹지 마라. 이 경우, 자, 엄마는 뭐라고 말하겠어?
때리지 마.
때리지 말라 이러겠지? 그래서 엄마는 be good, be better 이러면 뭘 잘한다, 더 잘한다지. 뭐 하는 게, 여기서는 그냥 당연하다 이렇게 하자. 뭐 하는 게 당연하다? 뭐 하는 게 당연하다?
다른 전략을
그렇지, 이렇게. 단어 표현으로 했잖아, 모르면은. 자, 요걸 기억을 해야지. 다른 전략을 채택하다. 다른 전략이 뭐겠어?
관심 주는 거 말고.
관심을 준다든지, 뭐 빵을 사준다든지, 동생 때리지 마, 이런 이렇게 해야지. 다른 전략을 채택하는 게 더 좋다. 자, 예를 들어 엄마는 얘를, 형을 축하해 주는 거야. 뭐 동생 때릴 때 축하해 주나? 그건 아니겠지. 어떤 때 축하하고 그러겠어?
안 맞았어요.
안 맞아.
안 때리.
안 때릴 때지. 얘가 형이라니까. 그가 현재 완료 썼네. 안 때렸을 때 축하를 해주고 막 그러. 자기 동생을. 특정한 시간의 기간 동안.
자, 여기서 이제 한번 정리해보자. 트릭 처벌은 원래는 뭐야? 꾸짖는 거지? 그래서 이제 형이 동생을 때리니까 형을 trick punishment 했어. 결과가 어때?
좋아요.
좋아?
안 좋아.
왜 안 좋아?
계속
계속 때리지. 왜?
관심.
관심 받으려고. 저 이해 안 되냐?
아, 저 잘못 들었나요?
어, 잘못 들었다 너. 오늘 저번에 상태가 좋더니 오늘 상태가 아주 안 좋네. 유통기한이 지났나?
아, 너무 피곤해서.
자, 그랬더니 엄마가 다른 전략을 채택하는 게 좋다 그랬잖아. 어떤 전략? 때리는 형을 이 새끼야 때리지 말라고 막 혼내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
동생을 안 때려.
동생을 일정 기간 안 때렸더니 아이고 잘했다 하면서 궁디팡팡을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기겠어? 어? 이것도 뭘 받는 거야 결국은? 관심 받잖아. 그러면 이제 다 좋지? 나도 관심 받아 좋고 동생도 안 쳐맞아 좋고 엄마도
그가 안 싸우는
안 싸우니까 좋고 그렇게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그 엄마는 분명하게 아이가, 이 아이는 누구?
형.
형이지. 형이 그의 동생을 때리는 걸 허락 안 해주겠지.
하는
허락할 수 없는 거야. 자, 그러나 뭐 하는 대신에, 자, 때리는 걸 허락을 안 하니까 결국은 뭐 하는다는 거야? 때리는 거 허락 안 하니까. 때리면 나 안 돼! 이러면서 막 욕하고 꾸지르고 trick punishment 하는 거야. 그런데 그러지 않고 어떻게? 계속적으로 지적하는 거지. 부정적인 거. 부정적인 게 뭐야? 누구의 부정적인 거야? 형의 부정적인 거를 지적하는 대신 지적하지 말고 여기는 뭐라고 쓰면 되겠어?
잘한 것에 대한
잘한 거에 대해서 보상을 해준다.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엄마는 선택한다. 잘한 긍정적인 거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는 거다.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떤 부모도 뭐를 피할 수 있다?
트릭
Trick punishment. 막 꾸짖고 나무라는 걸 피할 수 있다. 자, 간단하다, 그지? 동생이 만약에 나한테 깝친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처음에는 어떻게 접근해야 되지? Trick punishment로 발로 차고 때리고 막 일로 와봐 하고 화장실 불러내겠지. 근데 결국은 어떻게 돼? 엄마한테 가서 일러주고 아빠한테 가서 일러주고 일이 커지지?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돼? 이거를 응용하면, 아, 너 형한테 요즘에 저게 안 깝친다? 하고 지갑을 딱 열고 야, 10,000원 막 먹고 싶은 거 사 먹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자, 그런 얘기. 그럼 다시 이거 이제 골라보자. 자, 여기에 이제 들어갈 말과 여기에 들어갈 말은 이걸 보고 선택을 바로 할 수 있는 능력이 되면 되는데 안 되거나 아직은 풀 때는 여기서 이제 골라내는 거야. 자, 여기는 뭐가 들어가겠어? Trick punishment는 원치 않는 행동을 뭐 하는 건데?
강화시키 강화시키
아니, 그거 하지 말라니까 아직.
늘리는
자, 이 단어 뭐야? 여기서 원치 않는 행동을 뭐?
허락한다.
원치 않는 행동을 허락해? 때리는 그 원치 않는 거를? 바람직하지 않은 거 원치 않는 행동을 어떻게 하는 거야?
장려한다.
원치 않는 행동을 아이의 원치 않는 행동을 뭐 해주는 건데?
언
자, 일단 그건 모르겠어. 그럼 뒤에 거 봐. 그리고 그건 내포한다 그랬고 부모들은 집중한다. 자, 이건 할 수 있겠지. 부정적인 거에 대한 관심을 어떻게 해줘? 부정적인 거에 관심, 집중하는 걸 어떻게 해? 부정적인 게 뭐였어 아까?
그 형이 동생
때리는 거잖아. 그런 거에 대한 관심, 집중을 어떻게 해야 돼?
안 한다. 바꾼다.
바꾼다. 뭐 이런 거에 집중 안 하도록 한다. 이런 말이지. 그럼 뒤에 거는 어떤 말이 들어가면 돼?
Lowering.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은 낮춘다.
낮춘다.
한 이 정도 되겠네? 증가 반대고 줄인다. 이것도 되겠네? 이런데 관심을 끌도록 하는 게 아니지? 최대화하면 반대지? 자, 그럼 앞에는 뭐 들어갈까 이번에는? 원치 않는 행동을 뭐 해주는 거? 아이의 원치 않는 행동을, 원치 않는 행동. 원치 않는 행동이 뭐지?
동생을 때리는
동생 때리는 거잖아. 이걸 어떻게 해? 자꾸 trick punish 하니까. 때리지 마 하니까 관심 끌려고 또 때리고, 때리지 마 그러니까 결국은 그렇게 증가시켜 주는 거네, 답이.
더 안.
뭐 강화시켜 준다. 이 정도 답이 되겠지. 그럼 답이 보이지? 자, 그렇게 되는 거였어.